중생이여, 하루하루를 견디는 일이 이토록 버겁고 무거운 짐처럼 느껴지느냐. 할 일은 끝이 없고 지켜야 할 사람들 사이에서 그대의 마음은 점점 메말라 가는구나. 그러나 중생이여, 그대는 이미 수없이 많은 날들을 자비로 이끌어온 존재이니라. 삶이 힘겨울 때는 무엇을 더 해야 할까 고민하기보다 그저 지금 이 자리에서 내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를 고요히 들여다보아야 하느니라. 고통은 세상이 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쥐고 놓지 못하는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임을 깊이 알아차릴지어다. 중생이여, 삶은 언제나 완전하지 않으나 지금 이 순간을 알아차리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 그대는 이미 수행의 길 위에 있느니라. 무거운 삶의 짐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내려놓지 못한 데서 오며 그 내려놓음이 곧 자비요 해탈의 시작이니라. 숨을 깊이 들이쉬고 그대의 마음을 조용히 바라보아라. 그 알아차림 속에서 마음은 고요해지고 고요 속에서 자비는 다시 피어나리라.